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도쿄올림픽에 참가하려고 일본에 입국했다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선수들이 일본 측이 제공한 선수 격리시설이 너무나 열악하고 비인도적이며 방역 지침에도 맞지 않는다며 항의하는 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네덜란드의 여자 태권도 67kg급의 레슈미 우깅크는 열리지 않는 격리 장소에 창문을 밀어내는 모습을 보이며 감옥 탈출 계획, 우리는 공기를 원한다 라는 자막이 적힌 영상을 올려 격리된 방이 얼마나 열악한지를 폭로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스케이트보드 선수인 야콥스 캔디 역시 바깥 공기를 마실 수 없다. 너무나 비인도적이다. 정신적으로 아주 막다른 곳에 내몰렸다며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참다 못한 네덜란드 올림픽위원회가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에 정식 항의했고, 그제서야 네덜란드 선수들은 당국자가 입회한 가운데 단 15분간 창문을 여는 것을 허락받을 수 있었습니다. 독일의 사이클 국가대표 사이먼 게스케 선수 역시 창문이 잠겨있고 하루 3번 방을 나갈 수 있다. 오전 7시 체온 측정 시간이며 천장에 달린 스피커가 날 깨운다. 마치 감옥 같은 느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격리된 선수들에게 제공되는 식단도 문제였습니다. 쌀밥, 간장 등으로 식사를 해야 한다. 칼도 주지 않아 방으로 보내진 과일을 자르기 위해 네일 파일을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문제가 심각해지자 독일 베를린에 위치한 운동선수 인권 옹호단체는 선수 격리용 호텔의 환기가 제대로 되지 않았고 선수들이 필요로 하는 균형 잡힌 음식이 제공되지 않았다며 선수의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을 정도입니다. 선수 인권단체는 성명에서 IOC 구성원은 고급 호텔에서 지내는 가운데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선수들은 감옥 같은 상황에서 지내야 하는 것은 어이가 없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한 고급 호텔에서 지내는 IOC 구성원이 누구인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IOC를 대표하는 바흐 위원장이 묵는 것으로 알려진 도쿄의 한 스위트룸의 숙박비가 하룻밤에 무려 2,500만 원이나 한다는 게 알려지면서 올림픽을 반대했던 많은 일본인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 아마도 열악한 음식 그리고 창문도 열리지 않는 방에 갇혀 있었던 선수들이야말로 극도의 분노를 느꼈을 것 같습니다. 도쿄올림픽을 위해 오랫동안 준비했던 이 선수들의 꿈은 도쿄에 도착하자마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경기다운 경기조차 해보지 못하고 코로나19 확진자가 되어 격리되어 있던 네덜란드와 독일 등의 선수들은 지난달 30일 격리를 마치자마자 곧장 일본을 떠났습니다. 아마 다시는 일본 땅을 밟고 싶지 않은 그런 심정일 것 같습니다. 궁지에 몰린 일본은 또다시 한국 탓으로 위기를 벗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한국 외교부에 한국 선수단을 위한 급식센터가 후효이 가이를 조장한다면서 적절한 대응을 요구했는데, 여기서 후효이 가이란 근거 없는 소문 때문에 생기는 피해를 뜻하는 일본어입니다.
그러니까 대한체육회가 개설한 급식지원센터 때문에 후쿠시마산 식자재가 안전하지 않다는 오해를 초래할 수 있으니 이걸 좀 어떻게 개선해 줄 수 없겠냐, 이런 말을 한 건데요. 그런데 이 같은 요구는 후쿠시마산 식자재에 대한 이미지가 악화될까봐 전전긍긍하는 일본 정부가 한국에 괜한 트집을 잡은 것이라고 밖에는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선수단에 선수촌 식단을 이용하지 말라, 후쿠시마산 식자재를 먹지 말라고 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후효이 가이 어쩌고 운운하자 한국은 올림픽 메인 프레스 센터에서 외신 기자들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한국 선수단에 후쿠시마현 식자재를 먹지 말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 그저 한국은 올림픽 때마다 급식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선수들의 컨디션과 입에 맞는 음식 때문이며 원하는 선수만 도시락을 먹는다. 일본이야말로 마치 한국이 후쿠시마산 식재료를 거부하기 위해 한국 도시락만 먹는 것처럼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인데요. 최근 이런 일본의 주장을 완전히 뒤집는 사진도 하나 올라왔습니다. 가슴에 태극마크가 선명한 선수가 도쿄올림픽 선수촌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 사진이 SNS에 올라온 것입니다. 이 사진을 보자 일본 누리꾼들은 선수는 죄가 없다, 먹고 힘내길 바란다는 긍정적인 반응과 후쿠시마산 식자재를 비난하더니 왜 선수촌에서 식사를 하는가, 귀국 후에 뭐라고 변명할 것인가 라는 비판적인 반응으로 갈렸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자국을 찾은 손님이 밥을 먹는 것까지 비판하는 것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사진만 봐도 실제로 한국 선수들은 선수가 원해서 신청하는 경우에는 한국에서 준비한 도시락을 받기도 하고 선수가 원하면 일본에서 운영하는 선수촌 식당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선수가 야식을 원할 경우는 24시간 운영되는 선수촌 내 식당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부터 한국은 선수들의 자유의지에 따라 선택권을 주었을 뿐인데 일본은 오로지 한국 탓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일본 도쿄 전력은 황당한 실험을 예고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 등 일본 언론은 도쿄전력이 후쿠시마 원전에서 나오는 오염수를 희석한 물에 넙치 등의 어류와 조개류, 해조류 등을 사육하는 실험을 내년 여름부터 시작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은 희석한 오염수를 2023년 봄부터 해양에 방출할 예정인데 방류 이전에 그 물에서 자라는 어류의 모습을 인터넷으로 중계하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누가 봐도 오염수가 인체에 안전하다는 일본 정부의 주장을 홍보하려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미 지난 3월 후쿠시마산 조피볼락에서 일본 정부 기준치의 5배를 넘는 방사성 물질이 나오면서 이 어종의 출하가 중단된 바 있습니다. 애초에 오염수에서 어류를 키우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계획인 것이죠.
일본 누리꾼들조차 오염수를 희석한 물에 넙치를 사육한다니 이런 실험은 그냥 어류 학대다. 오염수가 그렇게 안전하면 직접 마시지 왜 어류를 희생시키느냐 등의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후쿠시마 부흥은 후쿠시마 주민들도 원치 않는 일본 정부의 쇼에 불과합니다. 지난달 일본 언론들은 후쿠시마현 밖으로 피난해 살고 있는 주민과 피해자 단체 회원 등 50여 명이 부흥 올림픽 반대 시위를 벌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시민들은 후쿠시마에서 올림픽이라고 농담하세요 라는 취지의 문구를 영어, 프랑스어, 한국어 등 8개 국어로 적은 현수막과 플래카드를 들고 거리를 행진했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가 이번 올림픽을 그렇게 후쿠시마 홍보를 위해 활용하려고 열을 올리고 있는데 정작 주민들은 어째서 이런 시위를 벌였을까요? 시위에 참여한 시민들은 말했습니다. 정부가 올림픽을 이용해 후쿠시마를 홍보하려고 열을 올리고 있지만 정작 우리는 원전 사고 이후에도 그 피해가 계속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본 정부는 정작 후쿠시마 주민들을 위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후쿠시마 식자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수들의 식사와 후쿠시마 주민들의 피해 복구라는 본질은 외면한 채 쓸데없는 올림픽 음식 논쟁으로 논점을 흐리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일본은 선수들에게 제대로 된 식사를 제공할 능력이 부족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트위터에는 과거 일본의 한 네티즌이 한국과 일본의 급식을 대놓고 비교하며 어디가 선진국이냐고 물었던 글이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은 오사카 소재 모 학교의 급식 사진과 한국 학교의 급식 사진을 올려놓고 어느 쪽이 선진국 급식이냐고 물었는데요. 이 질문에 일본인들이 보인 댓글들이 눈에 띕니다. 오사카는 왠지 급식이라기보단 배급이라는 가난한 느낌을 준다. 한국의 급식에 딸기 찹쌀떡까지 나오다니 한국 급식이 맛있어 보인다. 오사카 급식은 강제 수용소에서 범인에게 주는 밥처럼 보인다. 적어도 한국이라면 올림픽을 위해 타국을 찾은 선수들에게 식재료가 어디에서 왔는지가 아닌 어떤 메뉴가 선수들의 입맛에 맞을지 본질에 주목했을 겁니다. 또한 자국의 올림픽에 참가하러 왔다가 안타깝게 확진 판정을 받은 선수들을 최대한 배려해 주었을 겁니다. 올림픽 개최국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엉뚱한 곳으로 논점을 흐리고 있는 도쿄올림픽 덕분에 일본의 민낯은 이미 전 세계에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